왜 멀쩡하던 분이 검사를 받고 나서 오히려 더 힘들어질까요? 왜 나이가 들수록 기계가 찍어주는 숫자에 마음이 흔들릴까요? 그리고 왜 저처럼 30년간 노년기 검진을 연구해 온 사람들은 특정 검사를 조심할까요? 지난 30년 동안 노년기 검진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검사는 도움이 되지만 어떤 검사는 실제로는 몸에 불필요한 자극이 되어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반복해서 확인했습니다. 특히 70대 이후에는 정말 조심해야 할 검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증상이 전혀 없는데도 받는 소변 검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속에 순한 세균이 자연스럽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문제로 생각해서 계속 검사를 받으면 오히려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증상 심장 리듬 검사입니다. 70대 이상에서는 심장 리듬이 조금 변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도 이를 문제로 받아들여 과도한 추가 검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가슴 통증이나 숨 가쁨 같은 명확한 증상이 없으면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세 번째는 단순 요통으로 받는 MRI 검사입니다. 노년층의 허리 영상에서는 특별한 통증이 없어도 디스크 돌출 같은 변화가 흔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런 이미지만 보고 판단하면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문제로 착각하기 쉽죠. 네 번째는 전립선 수치 검사입니다. 이 수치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오르는 경향이 있는데도 숫자에만 집착해서 불필요한 걱정을 키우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75세 이후 대장 검사입니다. 작은 용종이 실제 위협으로 이어지는 데는 10년 이상 걸리는데도 과도한 반복 검사로 오히려 몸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70대 이후에는 꼭 알아야 하는 검사 선택의 기준입니다. 불안 때문에 무작정 검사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할 때만 선택하는 현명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궁금했던 점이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와 오래 인연을 이어온 지인이 있습니다. 74세 이정호님은 겉으로 보기에는 무척 건강하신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식사도 규칙적으로 드시고 특별한 불편함도 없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들어 이것저것 많은 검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건강검진에서 소변에 세균이 조금 나왔다는 말에 걱정이 시작됐어요. 아무런 증상이 없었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한 달 후에 다시 검사를 받았고 또 한 달 후에 또 받았습니다.
특별한 이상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숫자가 조금만 달라져도 마음이 흔들리셨죠. 그러다 작은 변화 하나가 걱정으로 이어져 더 정밀한 검사를 받았고 그 과정에서 몸에 큰 부담이 생겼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기운이 떨어지고 식사도 못 하시면서 일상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평소에는 집 앞 계단도 쉽게 오르내리셨는데 갑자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76세 김정권님은 정기검진에서 심장 리듬이 조금 불규칙하다는 말을 들었어요. 사실 아무런 증상이 없었습니다. 가슴이 아프지도 않고 숨이 차지도 않고 어지럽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말 한마디에 걱정이 커져서 여러 검사를 이어가며 오히려 피로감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검사를 받더니 나중에는 거의 매일 병원에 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점 기력이 떨어지고 식욕도 없어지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이루시게 됐어요. 원래 건강했던 분이 검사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된 거죠. 저는 옆에서 그 과정을 지켜보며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건강을 지키려는 마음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70대 이후에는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와 실제 문제를 구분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둘째, 불안에서 시작된 검사가 어떻게 악순환으로 이어지는지 구체적으로 보셔야 예방할 수 있어요. 셋째, 올바른 관리법을 알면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다행히 생활 습관을 조금 조정하고 꼭 필요한 검사만 선택하면서 이정호님과 김정권님 모두 다시 예전의 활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불안으로 시작된 행동이었지만 방향을 정확히 잡으니 회복은 생각보다 빨랐어요. 지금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어떤 기준으로 검사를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70대 이후 가장 중요한 관리 포인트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본론에서 70대 이후 특히 조심해야 할 요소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70대 이후에는 신중해야 할 검사 5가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증상 소변 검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몸에 불편함이 전혀 없는데도 소변 속 세균 때문에 걱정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국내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70대 이상 노년층의 30% 이상이 특별한 증상 없이도 순한 세균을 갖고 지낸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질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72세 강미순님은 소변이 찝찝하다는 이유로 한 달에 두 번씩 검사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반복적으로 검사를 하다 보니 오히려 몸의 균형이 흔들렸습니다. 원래 괜찮았던 분인데 자꾸 검사하면서 스트레스가 커지고 그게 실제 몸의 변화로 이어진 거죠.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통증, 열, 불편함 같은 분명한 변화가 있을 때만 검사 여부를 고민하시면 충분해요. 겉으로 보이는 수치만으로 판단하는 습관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특별한 증상 없이 검사를 진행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무증상 심장 리듬 검사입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 리듬이 조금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서울대 의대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70대 이상에서는 경미한 리듬 변화가 전체 인구의 40% 이상에서 나타난다고 보고됐습니다. 이게 바로 정상적인 노화 과정인 거죠. 앞서 말씀드린 76세 김정권님처럼 심장 리듬이 조금 불규칙하다는 말에 걱정이 커져 여러 검사를 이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가슴 통증, 숨 가쁨, 어지러움 같은 명확한 증상이 없으면 일단 관찰하며 생활 리듬을 점검해 보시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가벼운 변화에 과도하게 반응하면 불필요한 추가 검사가 계속 이어지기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숫자 변화 때문에 걱정이 커진 경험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단순 요통으로 하는 MRI 검사입니다. 허리 통증은 대부분 생활 습관이나 근육 저하에서 비롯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허리가 조금만 아파도 바로 MRI부터 찍으려고 하세요. 미국 정형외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노년층의 MRI 영상에서는 특별한 통증이 없어도 디스크 돌출 같은 변화가 60% 이상에서 흔하게 보인다고 나와 있어요. 69세 박선우님 사례를 보시면 허리가 뻐근하다는 이유로 MRI를 찍고 나서 오히려 더 걱정이 커졌어요. 영상에서 뭔가 변화가 보이니까 그게 통증의 원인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 변화와 통증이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올바른 접근법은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따뜻한 찜질 같은 기본 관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방법들이 훨씬 효과적일 때가 많거든요. 이미지에만 의존하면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문제로 착각하기 쉬우니까 조심하세요. 허리가 아플 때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먼저 떠올리시나요? 네 번째는 전립선 수치 검사입니다. 전립선 관련 수치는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유럽 비뇨기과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75세 이후에는 이 검사의 실효성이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왜냐하면 수치 상승이 반드시 문제를 의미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78세 이상호님 경우를 보시면 수치 상승 때문에 걱정이 커져 여러 조치를 고민했지만 결국 아무런 문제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어요. 몇 달 동안 불안해하시고 스트레스 받으셨는데 결과적으로는 자연스러운 변화였던 거죠. 배뇨 불편, 통증 등 분명한 변화가 없으면 무리하게 수치를 쫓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일 숫자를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지 마세요. 혹시 주변에서 이 수치 때문에 지나치게 걱정했던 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75세 이후 대장 검사입니다. 용종이 실제 위협으로 이어지는 데는 긴 시간이 걸려요. 국제소화기내과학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작은 용종이 변화를 일으키는데 10년 이상 걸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75세 이후에는 검사 과정 자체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77세 하은식님은 검사 중에 체력이 크게 떨어지며 일상생활에 영향을 받았어요. 검사 준비 과정도 힘들고 검사 받는 과정도 체력적으로 부담이 컸거든요. 결과적으로는 특별한 문제가 없었는데 검사로 인한 피로가 몇 주 동안 지속됐죠. 현명한 선택은 최근 검사 기록이 깔끔했고 특별한 변화가 없다면 과도한 반복 검사는 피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검사 과정 자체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검사의 필요성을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고 계신가요? 이제 확장 본론으로 넘어가서 70대 이후 몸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70대 이후 몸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 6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꼭 필요한 예방접종이에요. 대상포진과 폐 관련 감염은 나이 들수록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대상포진은 한 번 걸리면 통증이 몇 달씩 지속될 수 있거든요. 주의하실 점은 과거에 맞았던 접종이 평생 지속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갱신 시기와 종류를 확인해서 본인에게 맞는 접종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예방접종 기록을 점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단백질 중심 식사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는 속도가 빨라지고 이는 기력 저하와 균형 문제로 직접 이어져요. 많은 분들이 식사량이 줄면서 단백질까지 함께 줄이시는데 이렇게 하면 회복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계란, 생선, 고기, 두부 등을 손바닥 크기만큼 매 끼니마다 챙기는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드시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하루 20분 걷기입니다. 이게 기혈순환과 체력 유지에 가장 효과적인 기본 운동이에요. 무리해서 속도를 높이기보다는 지속 가능한 리듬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루 걸음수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번째는 생활 속 스트레스 줄이기입니다. 불안은 몸의 회복력을 약하게 만들고 판단도 흐리게 해요. 특히 건강에 대한 과도한 정보는 오히려 건강을 흔들 수 있거든요. 정기적으로 심호흡, 명상, 취미 시간을 마련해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하루에 10분이라도 좋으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하루 중 가장 긴장이 심한 순간은 언제인가요? 다섯 번째는 복부 큰 혈관 초음파예요. 이건 일부 남성분들에게 중요한 조기 확인 검사로 평생 한 번만 받으면 충분합니다. 여러 가지 초음파를 무분별하게 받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특히 흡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시기를 놓치지 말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검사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불필요한 검사 줄이기입니다. 검사가 많을수록 몸과 마음의 피로도가 높아져요. 수치의 작은 변화에 흔들리면 과도한 결정이 계속 이어질 수 있거든요. 증상 중심으로 판단하고 생활 변화부터 적용해 보세요. 정말 필요한 검사와 그렇지 않은 검사를 구분하는 게 70대 이후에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검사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이제 마무리로 넘어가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흔히 검사를 많이 할수록 안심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70대 이후에는 이 상식이 오히려 상황을 어렵게 만들 수 있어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을 문제로 오해하면 몸에 필요하지 않은 절차가 이어지고 그 과정에서 체력과 기력이 떨어지기 쉽거든요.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하면 적은 노력으로도 생활의 활력이 크게 달라집니다. 잘못된 관리는 이렇게 진행돼요. 불안에서 시작해서 숫자가 조금만 달라도 걱정이 커지고 걱정이 커지면 필요하지 않은 검사를 선택하게 되죠. 그러면 몸에 부담이 가고 기력이 떨어지면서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결국 원래 건강했던 분이 검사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제대로 된 관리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몸의 변화에 귀 기울이고 필요할 때만 검사를 선택하고 일상에서 체력과 면역력을 길러주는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같은 나이라도 훨씬 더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 세 가지를 드릴게요. 첫째, 불안으로 검사를 선택하지 말고 필요한 이유가 있을 때만 선택해 보세요. 이 기준 하나만 세워도 검사는 훨씬 덜 복잡해지고 삶은 훨씬 더 가벼워집니다. 둘째, 매일 단백질을 손바닥 크기만큼 챙기고 20분씩 걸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근력 유지와 체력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하루에 10분이라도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불안을 줄이는 것이 건강관리의 첫 번째 단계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주제를 다룰 예정입니다. 바로 불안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검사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 중심으로 자세히 풀어드리겠어요. 어떤 증상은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 어떤 변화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음 영상의 소중한 자료가 될 거예요.